성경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은혜를 사모하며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의 삶에 감당치 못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충만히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여호수아 십 장은 여리고와 아이성에 이어서 맞는 세 번째 전쟁의 장면입니다. 이전의 전쟁과는 달리 예고 없이 들이닥친 전쟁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의 첫 단계를 마치고 잠시 숨을 돌리고 있을 때 생각지 못했던 거대한 위기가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여리고와 아이성을 정복한 후에 강대한 성읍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화친했다는 소식은 가나안 지역의 남쪽 지역에 있는 왕들에게 큰 충격이 되었습니다. 결국 예루살렘 왕의 주도로 다섯 아모리 왕들이 연합군을 결성하였고, 그들의 목표는 이스라엘이 아닌 이스라엘과 화촌한, 화친한 기브온이 되었습니다. 위기에 처한 기브온은 다급히 여호수아에게 요청을 하여 여호수아는 밤새 달려가 적과 맞서는 싸움을 시작하였습니다. 본문의 말씀의 결론은 이전의 전쟁의 방법을 넘어서는 놀라운 방법으로 승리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전쟁이 여호수아의 뛰어난 전술과 이스라엘 군대의 용맹함 때문에 얻은 승리의 결과였을까요? 승리의 이유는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본문 십사 절 하반절의 말씀에서 그 승리의 비결이 무엇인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새벽 우리가 묻고 붙잡아야 할 질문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예고 없이 찾아오는 인생의 수많은 영적 전쟁, 관계의 어려움, 삶의 염려 속에서 어떻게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라고 간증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이제 본문을 깊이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던 것처럼 친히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그 세 가지 비결을 한번 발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결은 바로 신실함으로 응답하는 결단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여호수아 구 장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기브온 사람들의 겉모습만을 보고 그들에게 속아서 성급하게 조약을 맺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이제 그 실수로 맺은 조약 때문에 다섯 왕들의 연합군에게 연합군과 전쟁을 해야 되는 그 거대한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호수아라면 이 위기의 순간에 어떤 결정을 내리셨겠습니까?
여호수아에게는 이 조약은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파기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위험을 회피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본문 육 절에서 위기에 처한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에게 자신들을 구해달라는 다급한 요청을 하였습니다. 이어지는 본문 칠 절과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는 이에 즉각적으로 행동합니다. 그가 모든 군사와 용사를 이끌고 길갈에서 기브온까지 밤새도록 올라가 적을 향해 나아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왜 이렇게 했을까요? 그는 비록 시작은 실수였을지라도 일단 하나님 앞에서 맺은 약속에 신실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 약속을 깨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과의 약속만을 깨는 것이 아니라 이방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의 신뢰를 저버리는 행위가 될 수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여호수아는 이 조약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완벽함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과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려는 우리의 작은 순종과 결단을 보시고 우리의 전쟁 가운데 참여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밤새도록 달려 올라가는 여호수아의 그 신실한 결단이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순종을 외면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외면하고 회피하고 있었던 신앙의 영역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여호수아의 결단 위에 강력한 승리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본문 팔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팔 절입니다. 그때에 여호와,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신지라. 아멘. 이 새벽 우리도 여호수아처럼 신실함으로 응답하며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지켜야 할 약속 그리고 책임에 정직하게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앞길을 막는 모든 적들로부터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두 번째 비결은 약속을 붙잡는 믿음의 행진입니다. 여호수아는 신실함으로 응답하며 밤새도록 길갈에서 기브온으로 달려 올라갔습니다. 새벽이 밝아올 때 여호, 여호수아는 군대가 어, 직면한 현실이 어땠을까요? 그들은 예수, 예루살렘 왕을 비롯한 아모리 족속 다섯 왕이 연합한 거대한 적군과 피할 수 없는 싸움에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병력 수나 지리적 조건만으로 놓고 봤을 때 인간적으로 이 전쟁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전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눈앞에 크게 보였던 것, 그것은 거대한 적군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그가 신실함으로 나아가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죠? 예, 본문 팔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여기에서 볼 수 있는 두 가지 하나님의 약속을 보게 됩니다. 첫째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두 번째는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싸우기 전에 이미 승리를 보장하는 그런 확정적인 선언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가 해야 할 일은 그 약속을 믿고 두려움 없이 이미 이긴 싸움을 수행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매일 염려와 불안이라는 거대한 적들과 마주합니다. 얼마나 많은 적들이 여러분에게 찾아옵니까? 과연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이 고난을 내가 이겨낼 수 있을까? 라는 의심이 우리를 매 순간마다 짓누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궁극적인 승리를 약속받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사망 권세를 이기셨을 때 우리에게 분명히 선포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새벽 우리의 눈에 들어 현실의 거대한 연합군을 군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밤새도록 달려 올라갔던 여호수아처럼 이미 승리를 선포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대장이 되시어 친히 앞장서, 앞장서서 싸우실 것을 믿고 담대하게 약속을 붙잡는 믿음의 행진을 계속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세 번째이자 가장 놀라운 비결이 무엇인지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능력을 구하는 기도의 담대함입니다. 여호수아의 신실한 결단과 믿음의 행진이 시작되자 하나님은 친히 싸우시기 시작했습니다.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먼저 아모리 연합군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셨고 뒤이어 도망치는 적들에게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내리셨습니다. 성경은 놀랍게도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맞아 죽은 자가 더 많았다라고 기록합니다. 결국 이 전쟁에 이스라엘의 군사력으로 이스라엘의 어떠함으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이기셨다, 싸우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맞은, 맞아 죽은 자가 더 많았다라는 이 말씀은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자연 만물을 동원하여서 당신의 백성을 위해 직접 싸우셨다라는 예, 의미를 갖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여호수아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너무 예, 싫어하는 어떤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아시고 그 사람 머리 위에 우박을 던지셔서 예, 죽게 했어요. 그러면 그것만으로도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했을 텐데 여호수아는 어떻게 기도하냐면요, 본문 십이 절에서 인간적인 상식을 완전히 뛰어넘는 요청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여호수아의 기도는요, 자연의 법칙을 정지시키는 창조의 질서를 바꾸는 기도의 요청을 합니다. 그 믿음이 얼마나 대단했길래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었을까요? 단순히 하나님 저에게 힘을 더 주십시오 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의 능력을 한계 없이 드러내셔서 이 전쟁을 오늘 반드시 끝내주십시오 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의 이 담대한 기도를 들으셨고 태양이 거의 종일토록 머물러서 속히 내려가지 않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이 사건을 본문 십사 절 상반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혹시 우리의 능력과 한계 안에서 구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진 않습니까?
오늘 이 새벽 우리가 직면한 문제가 인간적인 능력으로 해결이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우리는 그 문제를 놓고 주님, 태양을 멈추어 주옵소서라고 기도했던 여호수아의 담대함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제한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창조주 하나님께 능력과 기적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전무후무한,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놀라운 은혜로 우리의 전쟁을 위하여, 우리의 승리를 위하여 싸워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예고 없이 들이닥친 전쟁이 있지 않습니까? 그 전쟁에서 본문 십사 절 하반절의 말씀을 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선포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간절한 소망을 담아서 우리 큰 소리로 이는 여호와께서로 시작되는 이 부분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패배하신 분들이 읽으신 것 같은데요. 네, 다시 한번 읽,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승리의 비결은 여호수아의 어떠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셨기 때문입니다. 전쟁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약속을 지켜 달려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그 밤을 낮처럼 만들어 주셨듯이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의 시간을 멈추시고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 반드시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의 삶에는 예고 없이 찾아오는 전쟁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혼자 싸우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친히 앞장, 앞장서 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새벽 먼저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실수와 연약함까지도 주님 앞에 솔직히 올려드리며 여호수아처럼 신실하게 응답할 수 있는 믿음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움과 염려가 크게 보일 때에 이미 승리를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붙잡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눈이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 약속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감히 구하지 못했던 담대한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주님, 제 삶의 태양을 멈추어 주옵소서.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이 싸움 속에 주님께서 친히 싸워 주옵소서. 다 함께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